그때는 991 받고.
990 맞았어요?
네.
자, 안녕하세요. 운동하는물리치료사 파파냐마입니다.
안녕하세요. 운동하는물리치료사 자반입니다.
빌랑스 필라테스 제갈고운입니다.
자, 이번에는 여러분들께서 정말 많이 궁금하고 정말 많이 질문하셨던 것, 대학병원 인턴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까 해요. 왜냐면 저나 자반씨 같은 경우는 어쨌든 대학병원 인턴 생활 안 해봤기 때문에.
그렇죠. 저 떨어졌어요. 네.
그쵸. 전 지원도 안 했어요. 네네.
<laughs>
어쨌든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답변해드리는 건 분명히 한계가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갈고운 선생님께서 대학병원 인턴이 어떤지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선생님 대학병원 인턴 어떻게 들어가셨어요?
일단 공고가 나고 저는 그 전부터 이제 들어가야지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음. 네.
그래서 이제 학점 관리를 했었던 거고, 자기소개서 쓰고 영어 점수를 제출하고 서류 면접 다 통과를 했죠.
제갈고운 선생님이 내가 그때 슬쩍 봤어요. 제가 그 토익 성적이 그때 내가 기억하기로는 975점이었어요. 맞아요?
그게 대학교 들어갈 때 또 제가 영어 특기자로 들어가서 그때가 975였고요.
어.
그 인턴을 지원을 하려면은 또 얘기해도 되나?
네. 음.
그 여자한테 조금 불리해요.
음.
물리치료사는 뭐 5명을 뽑으면 제 때는 남자가 아닌 여자가 한 명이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뭔가 인턴들이 굳은 일을 좀 많이 해야 되니까 좀 체력이 없거나 이런 거를 좀 별로 원치 않아 해서 여자들 잘 안 뽑아요.
어. 네. 그죠. 네. 아. 네.
그래서 내가 여자인 내가 되려면은
네. 네.
남들보다 더 뛰어나야 되거든요.
네, 되는 거고. 네, 네.
성적은 당연히 다 좋은 거고 이길 수 있는 거는 영어 점수.
네. 네.
그래서 그때는 991 받고, 네, 면접을 받고 냈습니다.
990 맞았어요?
<laughs> 이 정도쯤 해야지 인턴, 겨우 인턴 됩니다.
와, 아, 아.
대학병원 지원할 때 꼭 필요한 그런 기준이 있나요?
일단 학교 성적, 영어 점수.
성적.
네. 학점은 대강 그러면 4점 무조건 넘어야 된다.
그렇죠.
근데 제가 기억하기로는 합격하신 선생님들 그 토익 성적이 되면은 보통 750점 넘으면 된다? 뭐 이렇게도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주변에서 얘기를 해보면 좀 어때요? 토익 점수가 그렇게 많이 높아야 돼요?
동기 중에서도 점수가 조금 낮은 친구가 있긴 했는데 700점대였던 것 같아요.
그때 몇 점이었는지 혹시 얘기해 줄 수 있어요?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토익은 깔고 가야겠다고 보면 되겠네요.
네. 네네.
그리고 나서 면접을 잘 보면.
제가 알기로는 근데 신촌 세브란스 병원에서는 토익을 안 보는 걸로 알고 있어요. 지금 이제 바뀌었는지도 모르지만 저 때는 안 봤었어요. 이제 그렇다면은 이제 인턴 생활을 했었잖아요. 보통 우리가 있을 때는 이제 인턴에서 있다가 계약직으로 이제 보통 넘어가는 경우가 많은데 선생님은 그렇게 또 할 수 있지 않았나요?
자리가 이제 나면은 공고가 뜨면은 지원을 할 수가 있었는데 지원을 안 했어요.
네네.
병원이란 곳이 보수적인 이제 집단이잖아요.
네.
보수적이고 권위적이고 그래서 저는 자유로운데 못 이뤘어요.
네네. <laughs>
그래서 한 인턴 6개월 차쯤에 출근 준비를 하다가 내가 이렇게 과연 평생 살 수 있을까 이 생각을 하게 됐어요.
네. 네. 어, 네.
그러면서 아, 이렇게 평생은 못 살겠구나. <laughs>
대학병원 그러면은 그 일이 많이 힘들었나요?
아마 막내라서 힘들었던 것 같아요. 무조건 이제 상사의 말에 수긍을 해야 되고 온갖 잡다한 일을 다 맡아서 해야 되고, 그리고 특히 이제 물리치료사의 특성상 의사 닥터의 오더를 받아서 해야 되는 거고, 내가 뭔가 의견이 있더라도 전달을 거의 할 수가 없는, 어느 정도 이제 직위가 올라간다면 가능하겠지만 그 말단에서부터 이렇게 위까지 전달되는 일이 거의 없거든요.
네네. 그렇지. 네. 그렇죠. 음. 네. 음. 네. 네네네. 아,
그래서 내가 해보고 싶었던 치료를 뭔가 할 수 없는 그런 상황들이 조금 안타까웠어요.
네네네. 어,
자, 그럼 많은 대학병원 준비하는 물리치료과 학생분들이 이걸 보실 텐데 혹시 대학병원의 이 장점과 단점 혹시 좀 알 수 있을까요?
장점은 정말 많은 케이스를 볼 수가 있어요. 3차 병원이기 때문에 급성의 환자들을 많이 보게 되고, 그리고 진짜 사회에 처음 나와서 그런 급성의 환자들을 봐야 되기 때문에 스스로 공부를 할 수밖에 없어요.
음, 어,
이런 경우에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런 경우 어떻게 해야 되지? 모르는 게 너무 많으니까 스스로 계속 채찍질하면서 공부를 할 수 있고, 선생님들이 옆에서 굉장히 많이 도와주시기 때문에 그런 선배의 도움도 직접적으로 받을 수 있고요.
네. 음, 네.
병원은 철밥통이죠. 교직원입니다.
네.
그래서 한 번 들어가면은 거의 공무원처럼 안정적인 직장을 가질 수 있죠.
네. 어. 그 월급도 꽤 높지 않나요?
네, 그 인턴은 별로 안 되는데요.
네.
초봉, 계약직으로 들어가면 초봉이 어쨌든 3천 이상에서부터 시작이니까, 그리고 계속 오르니까, 네, 나중에는 조금 좋아지겠죠.
네. 아, 그건 진짜 엄청난 장점이네요.
네.
그럼 단점은 어떤 게 있나요?
의사의 오더를 받고 거기에 맞춰서 치료를 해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내가 원하는 뭔가 실험적인 것을 하기가 조금 어려워요.
음, 네.
그리고 굉장히 수직적인 조직이기 때문에 내 의견을 크게 낼 수 없는 거.
네.
또 최근 경향을 보면은 정부가 바뀌면서 정규직으로 거의 대부분을 이제 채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많이 바뀌었어요.
음, 네.
저희 때는 1년 인턴 계약이었는데 최근에는 경력직이던 신입이던 일단 인턴으로 뽑아서 6개월 후에 성과를 보고 이제 정규직으로 전환 혹은 이제 계약 종료 이렇게 되는 걸로 바뀌었습니다.
어, 네. 오, 많이 좋아졌네요.
네, 그렇죠.
음, 네.
근데 또 정부가 바뀌면은 어떻게 바뀌게 될지 모르는 상황이지만 복지가 후퇴하는 일은 없으니까 계속 비슷하지 않을까 생각은 해요.
네. 네. 어, 음.
정리해보자면은 대학병원이라는 곳은 들어가면은 굉장히 월급도 좋고 그 다음에 철밥통이다. 그리고 여러 가지 케이스들, 환자분들 많이 볼 수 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고요. 단점은 들어가기가 매우 힘들고 들어갔을 때 굉장히 권위적이고 수직적인 관계이기 때문에 내 의견을 제대로 표출하기는 쉽지 않다 라고 정리할 수 있겠네요. 자, 오늘 여기까지예요. 여러분들께서 궁금하셨던 것이 이렇게 댓글로 작성해 주시면은 저희가 이렇게 영상을 찍어서 유튜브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저희 영상을 보실 때 항상 잊지 말아야 될 거, 구독과 잊지 마세요.
좋아요.